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예, 오늘은 1세대 아이돌 그룹 신화 김동완 씨, 예, 이름 감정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이분이 나이가 이제 40대 초반인데 왜 아직도 장가를 안 가고 계실까?
네. 네.
결혼 안 하고 계실까?
<laughs> 그러니까 왜 결혼을 아직 못하고 있느냐?
예, 이름 쪽으로 한번 풀어주십시오. 예, 예, 예.
그걸 알려달라.
예, 예,
우리나라의 풍습 조선시대에는 꼬마 신랑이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죠?
예. 예,
아주 어릴 때에 이제 결혼을 하는 풍습.
예.
이 친구가 이제 조선시대 때 태어난 이름으로 김동완이라는 그의 삶을 살았으면 그때는 벌써 결혼을 했겠죠.
음,
그러나 지금 현재 21세기에서는 이 김동완이라는 이름은 재물을 일찍이 벌어들이는 이름이다.
음,
왜? 재물이 일찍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재물 형성을 가져가기 위해서 열심히 사회적인 노력으로 하여 자기의 능력을 표출을 시켰기 때문에 재물을 많이 가질 수 있었겠죠.
음,
근데 지금 나이가 이제 40이 넘어서도 아직 결혼을 못하고 있다.
예,
그거는 김동완이라는 이름에는 결혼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늦게 해라.
예, 음,
만혼에 해라. 만혼이라는 뜻은 40이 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 예,
근데 엄격하게 따지게 되는 것 때문에 세운에서 들어오는 그 운에 2024년, 2025년에 하게 되는데 그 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예,
1979년에 기미생에 태어나게 되는 것 같으면은 이 기토는 갑의 기운을 불러들이려고 그래요.
음,
갑에서 기토를 보는 것 때문에 재성이 들어오고요.
예,
기토에서 갑을 보게 되는 것 같으면은 관성이라는 내 명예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2024년 내년에 가게 되는 것 같으면은요, 서로가 각기 합을 해서 재물과 명예를 같이 얻으려고 하게 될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 친구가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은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에는 분명히 있게 될 것이다.
음, 음.
일단 분명히 결혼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